안녕하세요, 모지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 좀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은 제가 어, 며칠 전에 새 차를 좀 뽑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네시스 G80이라 하는데요. 어, 제네시스 삼 세대죠. 그런데 제가 이 차를 지금 뽑고 나서 어, 엊그제 인수해서, 인수하고 나서 테스트 운전 한번 해보고 오늘을 지금 이제 처음으로 고속도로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차가 아직 좀 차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 차를 좀 기능들을 유튜브나 그런 데 찾아보니까 뭐 새로운 기능들도 많고, 그래서 직접 오늘 좀 그런 걸 느끼면서 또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이 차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신 분들이 에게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우선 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것은 어, 에코 모드인데요. 굉장히 좀 쓰리디 입체가, 입체감으로 클러스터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차에 어, 하이테크 패키지를 넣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어, 여러분이 보신 것처럼 계기판이 이렇게 쓰리디가 되는 거고요. 원래는 어, 팔 점 팔 인치인가 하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그런 어, 네, 계기판인데, 이게 지금 하이테크 패키지를 넣어서 십이 점 삼 인치인가 하는 이런 클러스터가 된대요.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돼 있고요. 모드별로 바꿔보면 이게 좀 색상이 이렇게 바뀝니다. 색상도 바뀌고 모양도 바뀌고, 지금은 이제 컴포트 모드입니다. 지금 컴포트 모드고, 또 이렇게 하게 되면 스포츠 모드입니다. 스포츠 모드로 하면 차가 좀 확실히 나가는 게 틀리죠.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에코 모드로 하고 있는데, 이 에코, 에코 모드로 하니까 어, 이 차가 이 점 오 터보죠. 이 점 오 터보라서 그런지 에코 모드로 해도 전혀 뭐 힘이 딸리거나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오히려 어, 그리고 승차감도 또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고요. <coughs> 한번 제가 아직 차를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주행 영상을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를 어, 아, 저렇게 저걸 누르면 저렇게 되고 또 저런 소음이 있고 뭐 그 정도만 좀 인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주행을 약 백 킬로미터 정도로 하고 있는데, 이 백 킬로미터 정도로 하다 보니까 그 이 차체 바닥에서 소음이 좀 올라옵니다. 그리고 풍절음 같은 것은 좀 못 느끼겠고요. 그러나 이런 주행 소음 같은 건 좀 올라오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 좀 뭐라 할까요? 이 정숙성은 좀 그렇다 치더라도 승차감은 굉장히 좀 미끄러지듯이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어, 이게 차선을, 차선을 벗어나지 말라고 차선을, 어, 기능을 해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굉장히 이 핸들 자체가 주행을 할 때는 무겁습니다.
약 오 킬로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어, 쉽게 뭐 틀어지거나 그러지 않고 굉장히 좀 편하고요. 또 지금 제가 이제 자율주행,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을 한번 자-, 작동을 해볼 텐데요.
약 칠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어, 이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Driving Package, Assistant Package 원을 제가 적용을 옵션을 넣었거든요. 근데 이 기능은 지금 한번 어떤, 어떤 효과가 있는지, 실제 주행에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고속도로에서는 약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릴 거고요. 일단은 크루즈 컨트롤을 제가 알기로는, 어, 제가 달리는 속도를 설정해 놨어도 카메라나 그런 게 있으면 알아서 멈춰주고 또 한다고 그랬거든요. 그게 반자율주행 시스템이라고 그랬는데 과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느낌이 있네요. 어, 핸들을 자기 혼자 핸들을 지금 움직입니다. 핸들이. 어, 제가 핸들을 따로 움직, 잡지 않아도 자기가 혼자서 지금 이렇게 따라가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느끼시나요? 지금 차선을 그대로 자기가 혼자 따라가고 있거든요. 저는 손을 지금 놓고 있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계기판에 핸들을 잡으라고 손, 어, 표시가 뜹니다. 그래서 여기를 잡아주면, 어, 핸들, 핸들을 잡아주니까 그 표시가 없어졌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진안 아이씨에서 옥포, 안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여기에 앞차와의 거리 간격도 지금 그 기능을 켜놨는데, 어, 그 저 앞차와의 강, 거리만큼만 지금 유지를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제가 백이십 킬로미터로 지금 속도를 설정을 해놨지만 실질적으로는 구십구 킬로미터, 저 앞차와의 거리 때문에 지금 구십구 킬로미터 정도만 지금 달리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브레이크를 밟거나 악셀레이터를 밟거나 지금 전혀 그렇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핸들 자체도 혼자 자기가 이렇게 갑니다. 지금 앞차가 끼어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속도를 갑자기 팍 줄인다는 느낌이 듭니다. 지금. 아, 이거 신기하네요.
약 오 킬로미터 앞 옥포, 안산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신기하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지금 저는 이런 반자율주행 시스템 이런 걸 처음인데, 그리고 앞차와의 거리가 지금 멀어지니까, 어, 스스로 악셀레이터를, 어, 속도가 좀 늦, 올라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핸들이, 어, 크루즈 컨트롤을 켜놔서 그런지 핸들이 굉장히 주행 중에는 무겁습니다. 뭐 쉽게 이렇게 돌아가지를 않, 않습니다.
오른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지금 앞 유리에는 에이치유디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제가 옵션을 넣어놨기 때문에 <coughs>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지금 이걸 그대로 표시를 해주고 있는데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약 이 킬로미터 앞 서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휴게소가 있습니다. 왼쪽 일곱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율주행 시스템은 브레이크를 밟으면 여러분들이 아시고 있듯이 크루즈 컨트롤 켜놨다가, 어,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 그 기능이 해제되잖아요. 지금 그런 상황이고요. 그런 상황일 때는 제가 원하는 대로 주행이 됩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서서울 톨게이트입니다.
지금 깜빡이를 켜지 않고 그냥 차선을 넘으면 지금처럼 띠리릭 띠리릭 소리가 나고요.
이어서 휴게소가 있습니다. 왼쪽 일곱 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제가 깜빡이를 켜지 않고 차선을 넘으려고 해도 핸들을 힘, 힘을 주어서 틀어야 될 만큼 자기가 핸들을 딱 잡고 있는 기능을, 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잠시 후 직진 방향입니다.
지금 다시 지금 속도는 제가 백이십으로 설정을 했고요. 어, 다시 자율주행 시스템을 켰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어, 스스로가, 스스로가 지금, 어, 지정된 속도, 설정된 속도 백이십 킬로미터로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 핸들은 자기 혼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핸들은 저는 놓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분기로.
핸들 놓고 있는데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지금, 어, 차선을 따라서 자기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차가 이제 저 가까워지는데요. 바로 브레이크를 지금 잡히는 속도가 지금 줄어드는 느낌을 여러분도 느끼실 겁니다. 이렇게 지금 해-, 이 클러스터에서는 핸들을 잡아달라고 경고등이 떠주면서 앞차와의 거리 때문에 자동적으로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어, 되게 신기하네요. 어, 지금 제가 느끼는 바로는 바로 제가 일부러 마음 먹고 부딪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은, 어, 사고는 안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어, 악셀레이터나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고 또 핸들에서 손을 놓고 있어도 알아서 자기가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지금 차선을 자기가 따라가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어, 지금 자꾸 이 계기판에서 경고등이, 핸들을 잡아달라고 경고등이 떠서 지금 잡긴 하는데, 만약에 잡지 않으면, 경고등만 뜨지 않는다면 굳이 안 잡아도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만큼 안전하게, 어, 주행이 되고 있어요.